3번. 어느 도시의 시민 한 명이 1년 동안 병원을 이용한 횟수는 평균이 14분이고 표준 편차가 3.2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N 14, 3.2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고, 시민 중에서 이미 추출한 256명, 256명 N 평균은 14 똑같고요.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은 얼마예요? 루트 256? 16이야. 16분의 3.2, 16분의 3.2는 0.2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X 바다 이렇게. 표본 평균이 13.7 이상이고 14.2 이하일 확률. 13.7 이상. X 바가요. 14.2 이하일 확률. 그러면 표준화하면 Z 되고요. 왼쪽은요, 몇 칸 같죠? 이게 0.3 갔으니까 1.5칸, 마이너스 1.5칸 같고, 오른쪽은 한 칸 같네요. 그러면 1.5랑 1이랑 합쳐주면 되니까 끝자리 5다 그랬는데 맨 앞자리는 7이다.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14번. 어느 회사에서 생산된 야구공의 무게는 평균이, 야구공이 나왔어요. 이번에. 야구공. 재영이가 좋아하는 야구공이 나왔네요. 144.9가 됐고요. 표준편차 6, 6의 제곱이다. 이렇게요. 이거는 확률 변수 X. 이 회사에서 생산된 야구공 중 임의로 선택한 야구공 9개의 무게, 9개의 무게래요. N 144.9, 9개니까 루트 9분의 3분의 시그마 6, 3분의 6, 2. 확률 변수 X bar 이렇게 됐고요. 이게 141.7 이상, 148.9 이하일 확률. Z로 바꾸고요. 몇 칸 같죠? 3. 얼마? 1.6칸 갔어요. 3.2니까 1.6칸, 마이너스 1.6이 되었고, 이쪽은 두 칸 같다. 두 칸 이렇게. 그럼 1.6이랑 2랑 더해주면 되니까 끝자리 4, 2번이다. 이렇게 2번이다. 15번. 어느 공장에서 생산한 화장품 한 개의 내용량은 평균이 201.5이고 표준 편차가 1.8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공장에서 생산한 화장품 중 이미 추출한 9개, 그렇죠. 9개 201.5가 됐고요. 1.8의 제곱. 원래는 이렇게 써 있었는데 정규 분포가 표본을 추출해가지고 평균은 똑같고 표준 편차는 루트 9분의 3분의 시그마 0.6이 되었다. 200g 이상 P X가요. X가 아니죠. X바가 200g 이상일 확률 P Z로 바꾸고 빼면 1.5, 마이너스 1.5고 0.6으로 나누면 2.5인가요? 마이너스 2.5. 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자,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마이너스 2.5. 헷갈릴 땐 항상 뭐? 그림. 헷갈릴 때 그림 그리십시오. 0부터 2.5까지 얼마래? 0.4938이래요. 오른쪽은 얼마지? 여기는 0.5, 0.9938. 정답은 5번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16번. 어느 항공편 탑승객들의 1인당 수화물 무게는 평균이 15kg이고 표준 편차가 4kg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N 15,4의 제곱이다. 이렇게요. 확률 변수 X. 이 항공편 탑승객들을 대상으로 16명을 이미 추출했대. N 15, 16명 루트 n분의 시그마 1의 제곱은 X바가 확률 변수고요. 수화물 무게의 평균이 17kg 이상일 확률. PX바가 17 이상일 확률. 그러면 P 하고요. Z 바꾸고 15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누면 2네요. 두 칸이네요. 그쵸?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려. 2 하고요. 여기 0 하고요. 여기 오른쪽 여기 얼마예요? 0.5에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기거든. 그러니까 이쪽을 0.477 2를 갖다 빼주면 0.0228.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17번. 계속 똑같은 문제잖아. 그치? 계속 똑같아요.
네, 오늘 끝나요?
아, 오늘 안 끝나요. 목요일날 끝나요. 목요일날 끝나고 다음 주부터는 또 가르는 거예요. 문과, 이과. 문과는 6시부터, 이과는 8시부터.
내신.
다음 주 올 때 좀 풀어와야겠죠. 교과서. 그죠? 미리미리 풀어와야 돼요. 너 가져갔어요, 하나? 자, 어느 학교 학생들의 통학 시간은 평균이 50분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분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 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16명을 임의 추출하여 조사한 통학 시간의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하자. 자, 50분이었고 시그마였대요. 이렇게.
확률 변수 x. 근데 추출을 했대. 그러면 추출해도 평균은 변하지 않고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바뀌니까 루트 16분의 시그마 4분의 시그마의 제곱 x bar가 되었다. 그랬더니 50부터 56까지 오케이. x bar가 50부터 56까지 쓰지 말고 바로 표준화 해볼까? 여기에서 바로 표준화 가자. 자, P 하고요. Z 한 다음에 왼쪽은 어떻게 됐어요? 50에서 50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누니까 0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0칸이잖아. 0칸. 그치? 0칸 간 거고. 그 다음에 얘는 평균 빼고 6 되고 표준 편차 4분의 시그마로 나눠준다. 그랬더니 뭐 나왔대? 0.4332가 나왔대. 그렇죠. 얘를 그려보면 지금 자. 0부터 여기가 얼마 돼야 0.4332가 되냐면 1.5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1.5인 거죠. 이거 얼마지? 시그마분의 24인가요? 는 1.5. 2 곱하면 48 되고 여기는 3 되고 나누면 16 되고 그래서 시그마는 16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되었습니까? 18번 가자. 어느 약품 회사가 생산하는 약품 한 병의 용량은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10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야, 10ml나 차이 난다고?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회사가 생산한 약품 중에서 임의로 추출한 25병의 용량의 표본 평균의 2000 이상일 확률이 줬다고 그래요. 자, 평균 M이고 표준 편차가 10이었는데 확률 변수 X고요. 10의 제곱이라고 써야죠. N 25병, 25병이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25분의 시그마, 5분의 시그마, 2 X bar P X bar가 2000 이상일 확률. 아, 2000ml 중에 10ml 정도 차이 난다고? 그럼 조금 차이 나는 거죠. 자, 2000 이상일 확률 P Z로 바꾸고 2000에서 M 빼고 표준 편차 얼마였어요? 2로 나눈다. 그랬더니 0.9772가 나왔대. 0.9772가 되려면 얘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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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일 확률이 0.9772가 나오려면 여기 오른쪽이 0.5니까 왼쪽은 0.4772가 나와야겠죠. 0.4772가 되려면 0에서 마이너스 2까지 가야 되네요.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려면 얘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고 그러려면 m은 2004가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출근하는 어느 지역 직장인의 월 교통비는 평균이 8이고 표준 편차가 1.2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몇 년도길래 교통비의 단위는 10,000원인데 출퇴근하는데 8만 원밖에 안 든다고? 내가 대학생 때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자, 평균이 8이고 표준 편차가 1.2래요. 이렇게 확률 변수 x고요. 몇 명? n명. 8 하고 n명 루트 n분의 1.2의 제곱. 했더니 확률 변수 x 바가 되었다. 아하. 7.76부터 8.24까지 확률이 0.6826을 6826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는데, 얘들아, 얘랑 얘 딱 가운데가 평균이죠. 맞아요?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모르죠.
모르죠? 맞아요?
아, 맞네요. 평균이 8이라고 나와 있. 아, 아니구나.
맞잖아요. <laughs> 평균 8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평균 8이잖아요. 그쵸? 0.3413 얘기는 뭐였어요? 아니야, 없던 일이에요? 아, 그래요? 네. 평균 8. 얘랑 얘랑 딱 정 가운데가 평균이죠? 더해서 2로 나누면 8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반쪽만 따지면 얘도 자자자자자 얘를 요쪽 넓이랑 요쪽 넓이가 똑같으니까 2 곱하기 P에 8부터 x바 8.24 이걸로 고치면 0.6826을 2로 나눠주면 되겠죠. 양변을. 0.3413. 자, 이래놓고 보자. 아, 이래놓고 보지 말고 조금 더 하고 보자. 여기 표준화하자. P 0 Z 8 빼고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1.2로 나눠야겠네. 0.24 루트 n분의 1.2 0.2인가요? 맞아요? 그럼 0.2 루트 n이네요. 얘가요 0.2 루트 n. 그것이 0.3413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0이고요. 0.2 루트 n. 자, 얘가 0부터 1까지보다 크대요. 맞아요?
0부터 1까지가 0.3413이거든요. 0.3413보다 0부터 0.2 루트 n까지 간 게 더 크대요. 그럼 부등호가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가 1이었거든요. 이렇게 돼야죠. 맞습니까? 그래서 나누니까 5 되고요. n은 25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최소값이 25다. 이렇게 나오겠네. 됐고요. 20번 가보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길이 x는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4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P x가요, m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0.3413일 때 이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 중에서 이미 추출한 제품 16개의 길이의 표본 평균이 a-2 이상일 확률. 오케이. 자, 봐봐요. 평균이 얼마였대? m이었고 표준 편차가 4였대요. 근데 m부터 a까지가 0.3413이래. 이게 몇 칸 간 거야? 0.3413 몇 칸 간 거야? 한 칸 간 거지. 그럼 얘가 a라는 게 평균에서 표준 편차 한 칸만큼 가네죠. 이해됐어? A는 m 더하기 4였고요. 그럼 a-2는 m 더하기 2가 되겠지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얘가 x였는데 n, m, 16개의 길이래요. 16개. 루트 n분의 시그마 1의 제곱이다. 이렇게 x bar. 됐습니까? P, x bar가 뭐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M 더하기 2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몇 칸 같지? X bar 몇 칸 같지? 평균에서 몇 칸 같지? 두 칸. 그러니까 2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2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은 0부터 2를 어디에서 빼주면 돼? 0.5에서 0부터 2를 빼주면 여기가 나오는 거죠. 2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0.5에서 0.4772 빼니까 정답은 0.028이 나온다. 그런 얘기죠. 21번 정규분포 50,8의 제곱을 따른 모집단에서 크기가 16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X바. 자, N 얼마예요? 이게 X, 그죠? X바는 어떻게 돼? 50, 루트 16분의 시그마 2의 제곱 X바. 여기까지 왔고요. 정규분포 여기에서 25인 표본, 크기가 25인 표본을 뽑았을 때는 Y바 N 75, 루트 25분의 시그마 5분의 시그마의 제곱을 따른다. Y바가. 근데 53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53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몇 칸 같죠?
1.5칸 P Z가 1.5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더하기 P Y 바가요. 몇이죠? 마이너스 6인가요? 마이너스 6이고 5분의 시그마 부등호는 작거나 같다. 더했더니 얼마 나왔다고? 1 나왔대요. 자, 1.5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도 작거나 같아요. 그치?
그럼 구분 안 해줘도
얘들아, 1.5보다 작거나 같다. 뭐라고?
아, 표준한 거라서 구분 안 해줘도 되나?
구분 안 해줘도 되죠. 같은 그래프에 그릴 수 있죠. 1.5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랑 얘는 무슨 색깔로 할까? 노란색으로 할까? 얘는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30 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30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1.
야, 둘이 더해가지고 1이 되려면 이 노랑이랑 여기 남은 넓이랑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얼마여야 돼? 마이너스 1.5여야 되지. 나누니까 얼마? 20인가요? 20. 1. 시그마는 20이다. 근데 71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을 다시 구하래요. 20이었거든? 그럼 표준편차 얼마예요? 4. 한 칸. 마이너스 한 칸. 그치? Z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 어떻게 구해? 마일부터 0까지랑 0부터 무한대까지랑, 그쵸? 그러니까 얼마? 0.3413. 오른쪽이 0.5. 0.8413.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됐습니까?
예.
쉬었다 가겠습니다.